예, 한번 기도할까요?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, 잃어버린, 하나님이 잃어버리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스스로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잃어버리셨다 말씀하시며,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서 우리를 구원, 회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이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자리, 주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자리, 예수님이 나의 주인으로, 나의 구세주로 이제 나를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이 시간 주님을 영접합니다. 주님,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이제는 모든 약한 것과 병든 것과 더러운 것과 악한 세력들이 다 떠나가고 치유되고 회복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요. 다 같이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. 주여! 하나님.